사도는 친구들의 기도를 원한다. 끝으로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일 절. 그는 기도할 때 항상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로 하여금 자기와 그의 동역자들을 잊지 아니하고 마음에 품게 하려 하였느니라. 은혜의 보좌에서. 이것은 성도들의 친교가 우리를 지켜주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함께 기도하거나 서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서로 떨어져 있을 때에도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멀리 떨어져 있는 자들이 은혜의 보좌에서 함께 모일 수 있다. 그러므로 다른 어떤 친절을 행하거나 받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은 아직 이 방법으로 실제적이고 매우 큰 친절을 행하고 받을 수 있습니다. 목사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사람들의 의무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회자들 뿐만 아니라 모든 선하고 신실한 목사들을 위해서도 말입니다. 그리고 장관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그러므로 백성의 기도를 갈망해야 합니다. 기도의 능력이 있으면서도 가장 비천한 그리스도인의 기도를 멸시하지 않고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자 했던 이 위대한 사도의 겸손과 모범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더 나아가 그들이 무엇을 원하고 기도하도록 지시받았는지 관찰하십시오. 즉, 복음 사역의 성공을 위하여 주의 말씀이 순전히 행하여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일 절. 이것이 바울이 가장 간구한 일이었다. 그는 자신의 일용할 양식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그의 왕국이 확장되고 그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더 사모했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이 원문도 그대로 실행되기를 바랐고 그 말씀이 뿌리를 내리게 하고 세상에서 종교에 대한 관심이 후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빠르게 가십시오. 지옥의 모든 세력은 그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어느 정도 일어나서 주님의 말씀을 반대하고 그 말씀의 출판과 성공을 방해하기 위해 소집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대가 제거되고 복음이 사람들의 귀와 마음과 양심에 자유로이 흐르게 하여 죄인의 확신과 회심, 곧 논쟁, 반대하는 자들과 성도들의 거룩한 대화, 율법을 영화롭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신 하나님이 복음을 영화롭게 하시고 그것을 존귀하게 하시고 자기 이름을 영화롭게 하시리라. 그리고 훌륭한 목사들과 훌륭한 그리스도인들은 만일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의 복음이 영광을 받으신다면 작은 것, 아무것도 아닌 것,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매우 만족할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아테네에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처럼 고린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 그가 데살로니가에서 그랬던 것처럼 그곳에서도 좋은 성공을 거두기를, 다른 사람들도 그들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잘 되기를 기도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만일 목사들이 한 곳에서 성공했다면 그들은 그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모든 곳에서 성공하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복음 사역자들의 안전을 위하여 그는 그들의 기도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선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보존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비합리적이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구원을 받기 위함입니다. 이 절. 주목하십시오. 복음 전파의 원수요 복음의 신실한 전파자들을 핍박하는 자들이라. 불합리하고 사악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성과 종교의 모든 규칙과 법칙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며 가장 부조리하고 불경건한 죄를 짓고 있습니다. 무신론과 불신앙의 원칙뿐만 아니라 악덕과 부도덕의 실천에서도 특히 박해에는 세상에서 가장 큰 부조리와 불경함이 있습니다. 경건하고 충실한 목사들의 영적 보호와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유익을 바라는 모든 사람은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믿음이 없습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스스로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며, 그러한 사람들이 복음을 반대하고 사역을 헐뜯고 말씀의 사역자들을 욕되게 하는 그들의 노력에 있어서 불안하고 악의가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공통된 믿음이나 정직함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안전하게 맡길 수 있다는 확신이 없으며 양심이나 명예가 없고 그들의 말과 행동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사람들에게서 구원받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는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격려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그의 은혜를 간구할 뿐만 아니라 그의 은혜를 신뢰하고 신뢰하며 우리가 기도하는 바를 겸손히 기대해야 합니다. 관찰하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은혜와 악에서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선은 무엇인가? 그리고 최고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혜택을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실 것이라는 것. 이것은 사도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왔으며 두 시 십칠 분 이제 그는 그들이 이 은혜를 기대하도록 격려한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는 것보다 더 이상 서 있지 않습니다. 그가 그의 길에서 우리의 행로를 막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발이 미끄러지며 넘어지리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악에서 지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견디는 때에는 선한 일을 시작할 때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죄의 악이 가장 큰 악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성도들을 세상에 있는 악, 참으로 모든 악으로부터 그의 하늘 왕국에 이르기까지 그의 성도들을 보호하실 다른 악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해야 하는 격려는 무엇입니까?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는 약속에 신실하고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주님이시며 그의 입에서 나온 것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일단 약속이 이루어지면 그 성과는 확실하고 확실합니다. 그는 자신의 관계에 신실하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며 신실하신 친구이십니다. 우리는 그가 그의 백성과 맺는 모든 관계를 채우는 데 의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약속과 이 신실하신 하나님과 우리가 서 있는 관계에 있어서 참되고 신실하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는 덧붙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이 일을 하실 것이라는 희망의 또 다른 근거는 그들이 명령받은 일을 행했고 또 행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 절. 사도는 그들을 신뢰했으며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그의 확신의 기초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순종은 그와 그의 동역자들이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행함으로 묘사되며 그것은 다름 아닌 주님의 계명입니다. 이는 사도들 자신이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키고 행하도록 가르치는 것 외에는 더 이상 위임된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마 이십팔, 이십. 그리고 사도가 과거에 순종한 경험이 그들이 장차 그들에게 명한 것을 행할 것이라는 확신의 한 근거가 된 것처럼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을 것이라는 소망의 한 근거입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켰으므로 그의 눈앞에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라. 그들을 위해 짧은 기도를 하십니다. 오 절. 영적인 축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사도가 기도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되어 가장 훌륭하고 사랑스러운 존재, 모든 존재 중 가장 좋은 하나님과 사랑에 빠지도록 하십시오. 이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 가장 합리적이고 필요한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복 자체입니다. 그것은 이 사랑이 온전하게 될 천국 자체의 행복의 큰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 마음을 올바로 인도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결코 이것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다른 것을 쫓기 쉽기 때문입니다. 참고, 우리는 애정을 잘못 배치하여 많은 피해를 입습니다. 우리가 그릇된 대상에 애정을 두는 것은 우리의 죄와 불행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자신에게 직접 지시하신다면 나머지 애정은 그렇게 해서 교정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인내로 이 하나님의 사랑에 동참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에 대한 참된 사랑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를 믿는 우리의 믿음을 전제로 하는 그리스도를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는 그가 육체로 단번에 오셨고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 재림을 기대하고 그것을 위해 조심해야 합니다. 인내와 인내가 있어야 하며 그 동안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모든 일을 용기와 변함없이 견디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인내가 필요하고 그리스도의 인내, 곧 그리스도의 인내를 나타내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인내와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르는 것.